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월 이일 수요일 손상TV 십 분 찌르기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디를 찔러드리면 좋겠는가? 아마 여러분들의 희망 고문이 아니라 그 희망의 급소를 좀 찔러주는 게 좋지 않겠느냐. 헌법재판소가 윤석열 대통령 탄핵 선고 날짜를 내일 모레 사일날 발표하겠다고 이미 언론 보도를 통해서 이제는 더 이상 빼도 박도 못하는 사실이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야는 물론이고 각 진영이 자신들이 희망하고 또 자신들의 유리한 쪽으로 다양한 해석들을 막 쏟아내고 있습니다. 정당들이야 자신들 편에 서서 무조건 기각이다, 각하다, 인용이다 이런 분석을 내놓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언론은 그래서는 안 되는 겁니다. 사회 공기자 객관적이고 누가 봐도 어느 편에 푹 빠져 있는 이런 꼬라지를 보여서는 안 될 텐데 지금 대한민국 언론은 대부분이 정신을 못 차린 상태입니다. 몇몇 언론들은 빨간물을 얼마나 퍼마셨는지 정당들보다 더합니다. 이건 분석이 아니라 아예 자신들이 탄핵은 이렇게 돼야 된다, 이렇게 하라는 식입니다. 이런 언론들은 기레기도 아까워서 그냥 싸그리 폐간을 하거나 아니면 폐방시켜서 저 청소차에 싣고 무인도 같은 데 가서 땅을 파고 다 파 묻어야 되지 않겠나는 생각입니다. 자, 다양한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팔 대 영, 칠 대 일, 육 대 이, 사 대 사, 오 대 삼. 그래서 제가 아주 전문가가 작성한 것으로 보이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 선고와 관련한 가상 판결문을 제가 받았는데 한번 들려줄 테니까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가상입니다. 근데 아무리 가상이라고 하더라도 진짜 법대로 심판하고 판결한다면 현재 헌법재판관 여덟 명도 이 범주를 못 벗어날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릴 테니까 또 혹시나 이거 보고 너무 큰 희망을 갖지 말고 헌법재판관들이 법대로 심판하게 이런 판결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기도와 집회 현장에서의 뜨거운 호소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가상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심판 판결문을 지금부터 선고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헌나 일 대통령 탄핵 헌법재판소 판결문 가상. 사건번호 이천이십오 헌나 일. 사건명 대통령 윤석열 탄핵심판. 선고일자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사일. 재판부 헌법재판소 전원재판부 재판관 팔 인. 주문. 이 사건 탄핵 소추는 기각한다. 이유. 첫 번째, 사건의 개요 및 절차 경과. 국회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사일 본회의에서 재적의원 삼백 명 중 이백사 명의 찬성으로 대통령 윤석열에 대한 탄핵소추안을 의결했다. 탄핵소추 사유는 크게 다음과 같다. 일. 비상계엄령 선포를 위한 유연적 준비 및 실행기도. 이. 헌정질서 파괴를 목적으로 한 내란 예비업무 행위. 삼. 군 정보기관을 동원한 국회 무력화 및 사법부 탄압기도. 사. 국회 및 언론에 대한 유연적 탄압이 협박 지시 등이다. 탄핵소추 의결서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오일 헌법재판소에 송달되었으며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일 심판이 개시되었다. 변론은 총 열한 차례에 걸쳐 진행되었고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오일 변론이 종결되었다. 이후 재판관들은 평의를 통해 심리를 지속하였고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사일 선고에 이르렀다. 둘째, 판단의 기준. 헌법 제육십오 조 제일 항은 대통령이 헌법이나 법률을 위반한 때 국회는 탄핵소추를 의결할 수 있다고 규정한다. 그러나 헌법재판소는 일관되게 탄핵 인용을 위해서는 단순한 법령 위반이 아닌 헌정 질서의 중대한 침해에 해당하는 중대하고 명백한 위헌 위법행위가 있어야 한다고 판단해왔다. 이천사 헌나 일, 이천십육 헌나 일 등 참고. 또한 형법 제팔십칠 조의 내란죄 및 제구십 조의 예비 음모죄는 국가의 존립 또는 헌법 질서 자체를 전복할 목적과 실행 위험성이 구체적으로 확인되어야 하며 그 해석은 극히 제한적으로 적용되어야 한다. 셋째, 소추 사유별 판단. 가. 비상계엄령 선포 기도에 대하여 국회는 대통령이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사이 정치적 위기를 빌미로 군을 동원한 비상계엄령 선포를 준비하였다고 주장하였다.
그 근거로 일부 실무회의 문건, 국방부 및 국정원 보고문서, 그리고 언론 보도 및 증인 진술이 제출되었다. 그러나 검토 결과 해당 문건은 계엄 관련 법적 검토 수준에 그친 것으로 확인되었으며 구체적인 실행명령, 국무회의 소집, 행정 각부의 시행령 변경 등 실제적인 실행 절차는 전혀 진행되지 않았다. 또한 헌법 제칠십칠 조 및 계엄법상 계엄은 대통령 권한이나 국회의 통제 범위에 있으며 이를 준비하거나 시나리오 차원에서 논의한 것이 곧 위헌이라 단정할 수 없다. 나 내란 예비 업무 주장에 대하여 국회는 대통령이 국가기관을 이용해 헌정질서의 중대한 침해를 모의 준비하였다고 주장하나 내란의 고의 및 목적이 구체적으로 입증되지 않았다. 국정원과 군 내부 보고 라인에서 정권 유지를 위한 상황 판단 보고가 있었던 정황은 일부 인정되나 이를 대통령이 직접 주도하였거나 명령하였다는 객관적 자료는 없다. 또한 헌법기관의 기능을 정지시키거나 법률상 권한을 초과하여 물리력을 행사한 정황도 확인되지 않았다. 형법 제구십 조는 내란 예비 업무제의 요건으로 실질적 실행계획의 존재와 국가안전의 침해 가능성이 높음을 요구하나 본 사안에서 그러한 직접적 실행계획은 입증되지 않았다. 다. 군정보기관의 정치적 악용 주장에 대하여 군사안보지원사령부, 국정원 등의 일부 문건은 위기시 대응 방안을 검토한 내용이나 이것이 명백한 위헌적 목적으로 사용되었음을 인정할 수 없다. 또한 계엄령 검토 과정이 일부 실무적 검토를 넘어서지 않았고 헌정 질서를 실질적으로 전복할 계획은 확인되지 않았다. 라. 국회 및 언론에 대한 탄압 지시 주장에 대하여 대통령의 국회에 대한 비판적 발언이나 특정 언론 보도에 대한 대응은 헌정상 정치적 행위의 범주에 포함된다. 다만 명백한 위헌 조치, 즉 언론사 폐쇄 지시, 국회 해산명령 등은 확인되지 않았으며 정치적 대응 수준을 넘어서 위헌적 행위는 입증되지 않았다.
결론입니다. 본 재판부는 국회가 소추한 주요 사유에 대해 심도 깊은 검토를 진행한 결과 대통령 윤석열이 헌법 및 형법을 위반하였다는 주장 중 일부는 정치적 판단 또는 통치행위로 볼 여지가 있고 위헌적 요소가 일부 존재한다 하더라도 그 위반의 중대성과 명백성이 파면을 정당화할 수준에 이르렀다고 보기 어렵다고 판단한다. 따라서 헌법 제육십오 조 제일 항 및 형법 제팔십칠 조 제구십 조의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므로 이 사건 탄핵 소추는 이유 없으며 기각되어야 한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사일 헌법재판소 재판관 일동. 이야, 제가 이걸 여러분에게 <laughs> 들려드리면서도 실제와 똑같은 이 착각에 빠지게 합니다. 제가 작성한 분의 이름을 밝혀드릴 수가 없음을 양해하시고, 가상 판결문이지만 똑소리 나네, 그죠? 아마 이런 정도의 판결문 정도를 헌법재판관들이 그래도 우리나라 최고 수준에 있는 재판관들이라고 자부한다면 이 범주를 안 벗어나는 게 좋겠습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이러쿵 저러쿵 기각은 되는데 도대체 어떻게 된 것인가, 이런 판단들을 많이 합니다. 죄송합니다만 제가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수많은 자료들, 수많은 주장들, 또 흘러온 패턴대로 또 흘러나오는 소문들, 정치적 분석 이런 걸 다 섞어서 나름대로 차곡차곡 칼질을 해보니까 결론이 최악의 경우는 오 대 삼. 지금 좌파 진영에 있는 재판관 한 사람이 이래서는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지금 기각 쪽에 발을 담궜다는 소문이 있어서 제가 생각하는 윤석열 대통령의 사일 판결은 바로 이겁니다. 이야, 박수. 자, 어찌됐든 희망보다는, 물론 희망을 가져야 되겠지만 끝까지 우리가 조금 더 방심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으로 지금 현 헌법재판소 옆에 안국역 사 번 오 번 출구에서 일 일부터 이십사 시간 노숙투쟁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시간이 있으신 분들은 꼭 거기에 참석하시고, 사 일날 선고날에는 광화문에서 헌재에서 아주 대규모 집회가 열립니다. 이때는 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모두 나오셔서 그 결기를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